자, 드디어 여러분들이 고대하시던 두 분의 연사분을 모시겠습니다. 다음으로 모실 분은 전체주의에 편승해서 국민을 노예로 만들려는 좌파들, 그리고 그것에 대항하지 않고 자기들 기득권만 누리려는 가짜 보수들, 그들을 타파하고 대한민국의 진정한 자유민주주의를 재림시키기 위해 국민과 함께 싸우고 계시는 외유내강의 리더 홍문종 대표님, 애당가와 함께 모시겠습니다.
화이팅!
하늘에 울려 퍼지는 큰 기상을 보아라. 조국이 우리를 힘껏 부르는 준엄한 명령이다. 태극기 높이 받들고 대한민국을 내가 지킨다. 후대가 기억하리라 너희의 애국심. 나가자 싸우자 승리의 그날까지 우리는 이긴다. 우리의 공화당.
여러분, 이길 자신 있으세요? 오늘 이 젊은 분들 보니까 여러분 기운이 막 솟아나시죠? 이분들이 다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의 여의도도 청와대도 이런 분들이 다 차지하게 될 텐데 안심되시죠? 이 청년들 기운 내라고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정말 대단한 우리 공화당의 인재일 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인재입니다. 여러분, 지금 광화문이 난리가 났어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3년 전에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던 우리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비 오거나 눈이 오거나 춥거나 덥거나 우리는 광화문 광장을 지켰고 서울역 광장을 지켰고 대한민국의 정권을 찬탈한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자고 3년 동안 얘기했습니다. 오늘 여기 수많은 사람들이 광화문 광장을 메우고 있어요. 이게 자기 선거입니다. 이건 뭘 의미하느냐? 드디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대하고 기대하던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릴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여기 어떤 사람들은 음악회 한다고 그래요. 뭐 잘 모르고 광화문에서 음악회 하러 돈 주고 음악하래 하려니까 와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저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죄가 없는지 몰라요. 그러나 저 사람들이 결국은 우리가 하고 있는 문재인 끌어내리기를 어떻게 하든지 방해하자고 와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래도 우리가 여태까지 한두 번 광화문 광장에서 자유 진리의 목소리, 자유민주주의의 목소리를 낸 적이 한두 번이 아닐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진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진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이 훌륭해서 이긴 것만 아닙니다. 대한민국 역사가 여러분 뒤에 있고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뒤에 있고 우리 공화당이 뒤에 있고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들이 여러분 뒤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 보니까 무슨 노총인가 뭔가 그 사람들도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가 하고 있는 거 입이 딱 벌어져라 쳐다보고 있어요. 지들하고 우리하고 다른 게 뭡니까? 우리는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겠어요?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잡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놈들은 지들 밥그릇 찾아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돈 받고 와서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런 사람들하고 우리하고 비교가 됩니까? 안 됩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구부능선을 넘었다니까. 이제 다 왔다니까요. 광화문 광장 앞에까지 왔으면 다 온 거예요. 이제 홍콩이 움직이고 있고 이제 대한민국이 움직일 참이에요. 세계 언론들이 여러분을 쳐다보고 있다는 말씀을 제가 누누이 드리잖아요. 언제 대한민국에서 위대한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애국 국민들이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릴까 학수고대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제가 거짓말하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제가 수많은 외국의 저널리스트를 만납니다. 미국이나 아시아나 우리 저 서방 국가에서 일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오늘도 만났고 어제도 만났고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이구동성을 하는 얘기가 있어요. 대한민국이 드디어 문재인 정권 끌어내릴 날이 다가오고 있다. 오늘이냐 내일이냐만 문제지 끌어내릴 날이 다가오고 있고 거기에 중심에는 우리 공화당 애국과 태극기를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운 내세요. 조금만 기운 더 내세요. 우리가 승리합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그리고 우리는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 앞에 우리가 싸웠노라, 이겼노라, 우리가 분명히 보고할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4.19 혁명할 때 사람들이 4.19 혁명으로 나라가 4.19 혁명을 통해서 나라가 바로 선다고 생각했을까요? 몰랐어요. 사실은 4.19 혁명을 통해서 나라가 바로 선다고 생각 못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생각 못하고 있는 가운데 위대한 혁명이 이루어진 겁니다. 여러분 혹시 생각 못하고 계시다면 세계의 여러 나라들이 방방곡곡에서 우리의 혁명군을 기대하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또 한 번 강조드리는 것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의 이길 날짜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힘내시라고, 여러분 같이 힘을 합하자고, 그리고 기필코 완수해내자고 혁명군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세 가지 유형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의 사람들은 촛불 쿠데타 할 때 넘어간 사람들이에요. 잘 모르고 무지몽매해서. 사실은 그런 국민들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촛불 쿠데타에 참석했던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을 다 잘못하셨죠. 그때 틀림없이 잘못했죠. 그러나 속아 넘어간 사람들이 있어요. 그때는 사실 여의도 국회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정말 박근혜 대통령께서 무슨 잘못을 하셨나, 무슨 국정농단이 있었나, 뇌물죄가 있었나, 삼성에서 무슨 돈을 받아 먹었나, 이렇게 걱정하도록 고민하도록 이놈들이 언론을 통해서 그리고 방송을 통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국민들을 현혹했어요. 국민들을 속였어요. 그때 속아서 넘어간 국민들은 여러분들이 그분들을 잘 개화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교육하셔야 합니다. 깨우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와 같이 태극기를 들도록 해야 됩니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우리가 구부능선을 넘는 이때는 그때 내가 촛불을 들었다, 그러나 그때 내가 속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여러분과 같이 혁명군으로 태극기를 들 수 있도록 그분들을 여러분이 설득해야 되고 그분들을 여러분과 함께 이 광장에 모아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계속 거듭 말씀드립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이해 못하셨다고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암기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탄핵할 때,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할 때 박근혜 대통령한테 온갖 신세를 진 놈들이 대통령님 한번 와달라고, 대통령님 한 번만 자기 와서 유세해달라고, 사진 한 번만 찍어달라고 그랬던 놈들을 비롯해서 장관 헤쳐먹고 국무총리 헤쳐먹고 대통령 밑에서 온갖 부귀 영화를 누렸던 놈들이 대통령이 불리해졌다고 그래서 대통령을 저 빨갱이들한테 제물로 내주고 나 모른 척 한 놈들은 여러분 절대 용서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을 용서해서는 아직도 잘못했다는 얘기도 안 해요. 놈들이 아직도 목을 빳빳이 세우고 눈 까뒤집고 지들이 잘했다고 떠들고 있어요. 이런 놈들은 대한민국 역사의 죄인일 뿐만 아니라 우리 애국 국민들의 죄인입니다. 애국 국민들의 쳐부셔야 될 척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살아야 될 데가 딱 한 군데 있어요. 어디냐? 빨간 사람들과 함께. 이젠 평양도 우리가 통일하면 평양도 못 살잖아. 저 러시아 벌판에 가서 살든지 중국 가서 살아야 되든지, 이런 놈들은 여러분이 똑똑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우리의 싸움이 다가오는 그 순간, 그 순간, 그 순간 여러분 그 사람들을 꼭 기억해 주세요. 간곡히 당부 말씀드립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 역사의 이름으로, 위대한 태극기의 이름으로 처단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이 9월 28일이에요. 서울 수복했잖아요. 여러분, 북한이 9월 북한 공산당이 저 낙동강까지 내려왔잖아요. 딱 부산 하나 남아 있었잖아요. 우리가 부산이 떨어지면 대한민국이 완전히 망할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9.28 여러분 인천 상륙작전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태극기를 들고 나오신 여러분들 보니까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했습니다 하는 거를 여러분에게 보고 말씀드립니다. 엄청났어요, 여러분. 자신만만했어요. 당당했어요. 광화문 광장을 여러분이 장악했습니다, 여러분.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했듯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상륙작전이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태극기를 든 애국 국민들과 함께 청와대에서 만세를 부르며 애국가를 부르며 대한독립 만세를 부르며 우리 모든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고 태극기를 사랑하고 우리 공화당이 좋아하는 대한민국을 외칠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9월 28일 날 성공해가지고 저 압록강까지 가가지고 북한군, 괴뢰군, 공산주의자들 완전히 쓸어버릴 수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우리가 실수했어요. 마지막 순간에 고삐를 틀어주지 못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계속 분단 상태로 남아있고, 더 나아가서 우리 남쪽이, 우리 남한 대한민국이 이렇게 어렵게 공산주의에 의해서 들들 볶이는 대한민국이 됐습니다. 여러분 그 역사 잘 아시죠? 이번에 우리가 빨갱이들을 처단할 때, 공산주의자를 처단할 때, 사회주의자를 처단할 때는 우리 한반도에서는 확실하고 분명하게 쓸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뿌리까지 뽑아야 되는 것이에요. 다시는 준동 못하게 해야 되는 것이에요. 러시아로 가든 시카고, 중국으로 가든 알 바는 아니지만 이번에는 여러분 오늘 9.28을 여러분들이 성공했다고 만족하시지 마시고 대한민국 전체 빨간 무리, 붉은 무리들이 완전히 뽑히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 전진, 전진, 전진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